자, 이제 이 Dijkstra를 가지고 코드를 구현체를 한번 보고 구현체에서 이게 구현 내 코드들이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Dijkstra를 구현한 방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한두 개가 아니에요. 진짜로 많아요. 그리고 그 뭐 피보나치 bin에 뭐 이런 되게 다양한 방법이 많은데 실제로 우리가 현대에 굉장히 광범위하게 쓰이고 가장 많이 쓰이는 형태는 지금부터 설명할 priority queue를 쓰는 방법입니다. 왜냐면 priority queue라는 거는 그 대부분의 heap이죠. Heap 구조를 말하는 거죠. Heap은 heap 구조를 쓰는 priority queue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언어의 표준 라이브러리로 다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구현하기가 너무 간단해요. 그래서 이 방법을 거의 사용하고요. Time complexity도 2의 개수, 그러니까 엣지의 개수 곱하기 로그 vertex의 개수 정도로 굉장히 빠른 시간에 계산이 되기 때문에 priority queue를 씁니다. 이제 여기서 근데 여기 구현체에서 되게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요런 업데이트 할 때 어떻게 할 것이냐가 사실 굉장히 중요하고요. 지금 여기에서 설명할 때는 기존의 값이 계산됐다가 다시 새로운 값을 업데이트 되는 거, 이거 그 간단할 것 같지만 굉장히 다양한 구조체 변형 구현체가 나왔던 핵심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게 그리 간단치가 않습니다, 생각보다. 근데 priority queue를 쓰면서 아주 간단한 아이디어로, priority queue와 간단한 아이디어로 저 방법을 거의 회피한다? 회피한다고 보는 게 맞죠. 어떻게 보면 그런 독특한 방법을 써서 간단하게 처리를 합니다. 그런 방법을 통해서 굉장히 빠르게 동작할 수 있는 그 기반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동작 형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코드를 잠깐 코드 형태를 볼까요? Dijkstra는 뭐 대부분 비슷해요. 그 BFS 스타일하고 비슷해요. 원래 있던 여기 queue 자리가 priority queue로 바뀐 것 뿐이에요. Heap이에요, heap. In-place, 뭐 push, insert 이런 거 있던 자리가 네, 마찬가지로 그 weight 이게 앞에 weight가 들어갔어요. Weight가 하나 더 들어갔다는 것 뿐이고요. Distance도 그대로 있고 여기 꺼내는 게 weight하고 vertex의 쌍으로 꺼낸다는 거 그런 것 뿐이고 요게 들어간 게 핵심입니다. 요게 바로 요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요게 바로 요런 앞에 있던 것들을 새로운 것들로 갱신했을 거를 했을 때 요렇게 새로 갱신되기 전 값을 무시하는 아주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갱신되기 전 값을 무시하는 효율적인 방법이에요. 그 뒤에 이제 차근차근 설명드릴 테니까 나중에 또 저 뒤에서 바로 설명드릴 테니까요. 보도록 하고, 그 외에는 여기서 그 다음 next로 이동하면서 그 다음 엣지로 이동하면서 distance가 더 짧은 엣지가 발견되면 priority queue에다 집어넣는 이런 형태의 BFS 스타일하고 거의 달라지지 않았어요. 이런 형태고 이런 형태의 코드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0부터 출발한다고 해볼게요. 0부터 0번 노드에 출발하면 distance는 맨 처음에 0번이고 나머지는 infinity로 이렇게 infi는 아주 큰 값 아무거나 알아서 초기화시키시면 돼요. 여기까지 실행된 거죠. 여기까지 실행된 거고 여기까지 실행된 거네요. 여기까지 priority queue가 있고 priority queue는 지금 00이 들어가 있고 00이죠. 그 다음에 start distance는 0으로 바뀐 여기까지 실행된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에서 weight도 0, vertex도 0, W가 0, 예, vertex가 0인 값으로 꺼내게 되는 거죠. 팝을 꺼내게 되죠. 근데 W, 여기서 W는 0인데 현재 distance는 0이니까 이게 distance가 W보다 작냐? 아니죠. 여기는 걸리지 않고 바로 뒤에 내려오겠죠. 그래서 0번에서부터 출발하는 엣지들을 다 찾는 거죠. 0번에 출발하는 엣지들을 찾아보니까 1과 7번을 방문할 수 있네요. 그럼 1, 2, 여기에 1이 됐다가 7이 됐다가 하겠죠. 이게 처음에 1이 됐다가 7이 됐다 할 거고 여기는 거리가 4하고 각각 4하고 8, 1은 4, 7은 8 이렇게 될 거예요. 그렇게 돼서 됐을 때 이제 distance가 짧아지냐. 기존에는 infinity였으니까 당연히 짧을 테니까 distance가 업데이트 될 겁니다. Priority queue에도 추가될 거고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priority queue가 추가될 때 재밌는 게 distance가 4하고 8이었는데 후보 distance가 candidate죠. 아직. 이건 candidate 상태입니다. 왜냐면 priority queue에 들어있는 값은 아직 candidate인 거예요. 근데 candidate 근데 마이너스를 붙였어요. 왜 그럴까요? C++에서는 이 priority queue의 기본 이거 조정할 수도 있는데 디폴트가 max heap이에요. Max heap이에요. Max heap이라는 게 뭐냐면은 얘가 팝을 하면 가장 큰 값이 나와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죠? 제일 작은 값이 나와야 되거든요. 작은 거리. 근데 얘는 큰 값을 꺼내는 거거든요. 그럴 때 큰 값을 꺼내는 거죠. 큰 값. 그래서 이제 이거를 max heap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max heap으로 만들면 여기 코드가 탁탁탁 많이 붙어요. 방법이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그냥 마이너스를 취하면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는 부호가 반대니까 이게 max heap으로 마이너스를 취하면 그 마이너스 값을 취했을 때 max는 가장 작은 값이에요. 마이너스를 취하기 전, 네, 그렇겠죠. 예를 들면 4와 8이 있는데 마이너스 4와 마이너스 8이 들어가면 우리는 지금 4를 꺼내야 되는 건데 마이너스 4와 마이너스 8을 집어넣으면 4가 8보다 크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4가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4를 튀어받아서 다시 마이너스를 취해주면 4가 나오겠죠. 그렇게 해서 max heap을 이용해 가지고 min heap하고 동일한 동작을 시키게 하는 겁니다. 실제로 많이 쓰는 방법이니까 간단한 테크닉이니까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코드가 좀 간결해지고 짧아지게 하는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heap에는 이렇게 4와 1번 노드와 7번 노드가 후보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거리는 각각 4, 8이 되는 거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다시 여기가 오겠죠. 여기가 와, 예. 여기가 오면 여기 W는 4가, W는 weight니까 4고 U는 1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상태가 오고 그렇게 된다는 거는 이미 1번에는 4로 확장됐다는 의미와 마찬가지예요. 앞에 설명드렸던 Algorithm에서 그랑 동일한 효과가 있는 거고요. 그 distance는 4고 weight가 4니까 아직 이 조건에 동작이 안 되겠죠. 그래서 건너뛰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그 다음 next로 확장을 하는데 여기는 15가 되는데 여기 조건에서 여기에 15가 되고 15가 기존에 있던 그 7번의 8보다 작은 게 아니죠. 그러니까 요 조건에 요게 들어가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업데이트 안 되니까 요 엣지는 무시가 되고 요 엣지만 취하게 되겠죠. 그래서 1에서 2까지 가는 노드가 취하게 되고 거기를 12로 업데이트하게 되는 겁니다. 아직 후보자 신분이죠. 후보 신분. 이게 새로 들어온 겁니다. 여기 새로 들어온 거. 이건 앞에 있었던 거고요. 그 상태가 되는 거죠. 그 상태에서 이제 다시 팝을 하면 제일 작은 값인 87, 네, 87이 들어오는 거죠. 요거죠. 여기 들어와서 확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7번 노드는 8로 확정을 시킨 거고, 그 다음에 이제 7번 노드에서 갈 수 있는 거리, 7번에서 4로 가려고 봤더니 19가 되죠. 19가 돼서 이건 안 가는 거고, 그 다음에 6으로 가려면은 9가 되는데, 9가 방문하지 않은 거였으니까 9는 업데이트해서 9로 업데이트하고 priority queue에다 집어넣습니다. heap에다가. 그 다음에 7에서 8로 갈 수도 있으니까 distance 15이고 이렇게 추가가 된 거죠. 그래서 여기랑 예, 여기랑 이 새로운 후보로 추가가 된 겁니다. 다시 그러면 이제 priority queue에서 또 꺼내면은 그 다음에 9와 6이 꺼내진 거예요. 그럼 9, 아니 그러니까 6번 노드의 weight가 9인 요거 weight를 앞에 저장을 해요. 그래야 얘가 계산할 때 weight 중심으로 계산하니까 비교를 할 때. 그러면 얘를 가지고 weight가 작은 6번을 candidate에서 뽑아낸 거고, 그리고 9, Weight가 9고 9인 6번 노드에서 더 갈 수 있는 노드를 살펴보니까 여기는 못 가고 5번 노드로 갈 수 있고 거리는 11이 된다. 5번 노드는 거리는 11이 된다. 네, 5번 노드를 가고 거리는 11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다 되시죠? 자, 이제는 5번 노드에서 갈 수 있는 이제 다시 이제 11과 5가 꺼내지고요. 당연하죠. 5번 노드 10, weight가 11인 distance가 11인 5번 노드를 꺼내놓고 보면 갈 수 있는 거리 얘는 못 가고요. 갈 수 있는 거는 3과 4번, 3번 노드와 4번 노드가 갈 수 있게 되고, 네, 이렇게 priority queue에다 집어넣습니다. 네, 그리고 3번과 4번도 업데이트하죠. 자, 이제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그 다음이 왜 문제냐면 그 다음 꺼내면 12와 2가 나오는데요. 2번 노드 12가 작아서 얘가 꺼내지는데 얘가 가려고 보니 앞에 있던 거보다 앞에 계산돼 있던 3번보다 거리가 더 짧은 게 나타난 거예요. 19로. 그죠? 12 더하기 7은 19니까 8번으로 갈 수 있는 거리도 더 짧은 거리가 발견된 겁니다. 12 더하기 2는 14니까 앞에 있던 것보다 더 짧은 거리가 발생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앞에 배웠던 Algorithm에서는 이 값을 업데이트 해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요 값을 14, 8로 업데이트 해야 돼요. 근데 priority queue에서 이 값을 찾을 수 있나요? Heap에서 찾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잘 생각해 보세요. 찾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중복을 허용하고 값을 넣어버리는 거예요. 새로운 값으로. 이렇게 중복을 허용하고 새로운 값을 넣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아주 간단한 발상이면서 효과적으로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돼버린 거예요. 새롭게 예, 이게 된 거죠. 새로 추가된 게 요거예요. 요거 각각 요거. 얘네들은 기존에 있던 것들이에요. 있던 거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냥 효과적으로 새로운 걸 집어넣어요. 왜냐면 더 짧은 거리거든요. 얘가. 얘네들이 더 짧은 거리니까 이미 distance를 더 짧은 값으로 업데이트 해버렸잖아요. 그죠? 19, 3은 19.
8은 14. 그래서 나중에 얘네와 얘네가 오면은요, 이 distance보다 얘네 값이 더 커지게 돼요. 보세요. 이 15가 14보다 크죠? 그러면 여기 W가 15가 들어오면 distance는 14로 이미 바뀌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reject이 돼서 얘네들은 나중에 무시하게 돼요. 이런 간단한 테크닉으로 이런 새로운 업데이트되는 노드의 distance를 쉽게 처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값을 업데이트하는 게 아니라 그냥 기존에 있는 거 그대로 놔두고 새로 그냥 추가시키는 간단한 방법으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Dijkstra에서 그 새로운 노드의 그 distance를 업데이트하는 거를 아주 효율적으로 처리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추가시켜 주고요. 그 다음에는 가장 작은 값은 14, 14, 8이었죠. 14, 8번 노드에 14라는 값이고 얘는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요. 예, 그죠? 더 이상 갈 데가 없으니까 여기서 끝납니다. 14는 8번 노드에 14는 확정이 돼버렸고요. 그 다음에 나올 때 꺼내는 게 15와 8이죠. 15와 8이 나오는데 이미 15와 8은 업데이트 되기 전 값이에요. 14로 업데이트 전 값이라 여기에 들어올 때 여기는 W는 15가 되고 여기 dist는 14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priority queue에 꺼낸 15가 현재 distance로 들어있는 값 더 크니까 얘는 무시가 돼버리는 겁니다. 이건 무시. 네, 아주 효과적으로 업데이트하고 동일한 효과를 내게 된 거죠. 그 다음에 다시 19와 3을 꺼냅니다. 19와 3을 꺼내고 업데이트하고 더 이상 갈 데가 없으니까 얘는 무시되고요. 그 다음에 19와 3을 꺼낼 때 19, 3번 노드, 그러니까 3번 노드가 19라는 이죠, distance가. 그래서 3번 노드 19도 distance를 확정시켜 주는 거고, 그 다음에 4번 노드 거리 21을 꺼내게 되고요. 이것도 확정을 시켜 주는 거죠. 4번 노드 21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5와 3이 튀어나오는데 3번 노드 distance가 25였던 값이 튀어나온 거죠. 근데 이거는 이미 여기 distance는 뭘로 되냐면 19가 돼 있고 W는 25가 되니까 여기에서 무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무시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업데이트 되기 전값 요런 값들은 효율적으로 요 로직에 의해서 걸러지게 되는 겁니다. 네, 아주 손쉽게 그 업데이트 로직하고 똑같이 동작하는 동치 동작이 뭐 완벽한 동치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 동일한 효과를 내는 코드가 된 거죠. 네, 그렇게 해서 네, 그 Dijkstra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요 구현체 굉장히 중요하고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그 라이브러리를 구현해 놓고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만든 이 모든 코드들은 제가 그 GitHub에 다 올려놨고요. GitHub 주소는 블로그, 아, 저 유튜브의 설명란에 그 주소 다 적어 놓을 테니까 꼭 코드, 거기에 있는 코드들 한 번씩 다 살펴보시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여기 문서상에 기록되어 있는 요 코드를 그대로 옮겨서 작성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꼭 굉장히 자주 나오고 또 반드시 쓸 거니까 꼭 어딘가에 자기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정리를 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